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알고 느끼고 결심하는 것, 이 세 가지가 영혼의 주된 활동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충만과 그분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을 깨닫게 되면 이 세 단어가 그 충만에 참여하는 길을 보여줄 것입니다. 아는 것, 은혜 안에서 자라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당위인데 그것을 자기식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무엇을 하겠다고 약속하셨는지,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분명히 알고 있는가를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와 무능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우리 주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면 우리가 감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일을 해 주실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구하라 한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바라는 것, 기도를 드렸으면 그렇게 되기를 전심으로 바라야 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어떠한 대가라도 치를 각오가 있어야 합니다. 기도를 드려놓고 시간이 지날수록 소원이 희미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 응답으로 소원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세상과 자신을 이기려면 투쟁과 많은 자기 희생이 있어야 하지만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그러나 강한 소원과 자기 희생이 없이는 장성할 수 없습니다.
결심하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이 의지입니다. 확고한 의지가 있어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자기 것으로 삼을 용기가 생깁니다. 두려움과 갈등과 투쟁 속에서 이젠 틀렸구나 할 정도의 좌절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깨닫고 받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확신은 하나님에게만 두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인도를 온전히 따를 마음의 힘을 주실 것입니다. 소원이 확고한 의지로 발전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믿을 용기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선대의 무수한 신자들이 이 방법으로 감히 생각지도 못했던 풍성함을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과 능력에 자신을 내맡길수록 불안과 노고를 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뜻하신 바를 이루어 주실 것을 의지하는 믿음의 안식에 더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